이거 복숭아야? 벌써 복숭아가 열렸어?
빵 아니야?
응?
응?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나, 또, 나, 나,
아, 잘라봐봐. 한번 잘라봐봐, 가운데.
나, 나도 먹을래. 저 딸기잼 들어가 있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뭘.
음, 맛있다.
어떻게 생겼어, 속이가?
크림.
응?
크림.
안에 크림이 들어가 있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 음, 맛.
복숭아야? 복숭아 맛이야?
빵! 빵이야, 빵, 빵.
복숭아 아니야?
복숭아
맛이야?
맛이 1%, 향이 2%.
응, 뭐야, 나머지는?
나머지는 그냥 빵. 달콤한 빵.
아, 진짜?